여름 휴가 시즌이 성큼 다가오며 올해 여름은 어디로 떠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Amtrak은 오늘 토론토와 뉴욕을 잇는 mapleleaftrain 서비스를 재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 철도 서비스는 매일 출발하며 나이아가라 폭포, 시러큐스, 알바니, 뉴욕시에 정차합니다. 이동 방향에 따라 평균 12.5시간에서 13.5시간 정도 소요되며 뉴욕시에 도착하면 펜실베니아 역에 있는 모이니안 트레인 홀에 내리게 되는데요. 이 기차역은 타임스퀘어에서 15분도 채 되지 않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서비스는 이미 시작되었으며 티켓 가격은 날짜에 따라 다르지만 $300 미만의 왕복 패키지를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.